안녕. 날 봐. 우원재. 난 멋져.
마이크. 노래 주세요. 아.
너무 더워.
자, 유정아 먼저 갈까?
네.
난 너무 변했어. <laughs> 아, 저 목소리 어떡해.
Yeah, you're making me a boy with love. Oh my my my, oh my my my. You got me high so fast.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
있잖아. 여기 봐봐. 웃어봐. 이빨 보이게 웃어줘. 이빨 보이고 웃어줘, 빨리. <laughs> 아, 옆에 뭡니까? <laughs> 귀여워.
갑자기 얼굴이 달라져요. 진짜 무섭다. 무섭다, 진짜. 자기가 알까? 자기가 무섭다는 거야.
야, 그럼 너 솔직히 말해봐봐. 김태희가 이뻐, 내가 이뻐? 아니면 전지현이 이뻐, 내가 이뻐? 송이가 이뻐, 내가 이뻐? 얘기해! 왜 말 못해!
나 짱이지? 내가 이런 여자야. 뭐라고? 전지현보다, 김태희보다 내가 더 이쁘다고? <laughs> 야, 너라도 그렇게 봐줘서 고맙다. 너 수고했으니까 뽀뽀 해줄게. 고마워.
깼어? 애기야, 잠 깼어? 안녕.
잘 자, 애기야.
아, 나 민영 언니한테 할 말 있어. 무슨 말 좀 해봐. 여기 있잖아. 나 못 봤잖아. 나 왜냐면 나 처음 하고 울 뻔했다. 몰라, 언니 보니까 자꾸 눈물이 나올 것 같은 거야. 나 보면서 자꾸 약간 표정이 이상하게 나왔어. 나 생각나가지고. 아무튼 그래요.
저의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잘 내기 위해 목을 풀어볼까 합니다.
끝났습니다. 저의 목 풀기는. 이제 몸을 풀어야 돼요. 땀나. 땀나. 머쓱하구만. 오늘 그 드라이 리허설 뮤직뱅크에서 하잖아요. 운동화를 신고 했는데 너무 완벽하게 쳐져서 <laughs> 그래서 약간 예감이 좋아요. 확실히 운동화를 신고 하는 거랑 구두를 신고 하는 거랑 좀 다르긴 한데 근데 너무 리허설을 잘 마쳐서 기분 좋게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뒤통수가 많이 나오잖아요. 처음 잡을 때. 오늘은 특별히 리본을 메어 보았습니다. 하얀색 리본. 따란. 보이나요? 이따 무대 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지금은 준비를 모두 마치고 본방을 기다리는 중이에요.
맞지. 다녀오겠습니다. 신발을 신고.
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 이 게임의 실력을.
이 또 하고 있어?
네. 마침 오셨군요.
제 유정이랑 같은 방을 쓰는데요. 방에 들어만 가면은 항상 이걸 하고 있어요, 이거를.
아니, 이게 정말 재밌거든요. 마이리.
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이거 연습생 때부터 했으니까
<laughs> 아, 정말요?
한 5년 된 것 같은데.
진짜? 엄청 열심히 하시거든요, 저희 어머니.
그리고 저 고백할 게 있어요.
네.
친구 초대 같은 거 하면은 그거 주잖아요.
네. 아, 뭐 아이템 같은 거.
사실 어제 은지 씨랑 유나 씨를 이용했어요.
초대했어요?
<laughs>
<laughs> 반응이 있던가요?
나 그냥 씹었는데? 은지는 대답을 안 했고요. 뭐지? 유나는 뭐라 그랬지?
네.
이 게임이 재밌냐 그랬나? 라렌이랑 같이 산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라렌아, 라렌아,
가자 우리.
라렌아 봐봐.
라린아, 이거 봐봐.
약간 나들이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커지더라고요. 갈 사람도 없고 갈 시간도 없고. 어머나, 라린 기분 좋아? 라린 이거 봐봐. 촬영 중인데? 아, 아까 기운을 너무 빼가지고 기운이 없네.